안녕하세요. 오늘은 파트너와 함께 십사 번, 십오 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발 스텝 연결합니다. 십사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고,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고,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고 마무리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이어서 십오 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바로 파트너 보고 마주 서세요. 파트너 보고 마주 서고 하나 둘 마주 서고 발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고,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고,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고 앞으로 먼저 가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십사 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잡고 허리선에 당겨서 뒤로 가서 왼손으로 체인지 해주세요. 자, 셋 발 나오세요. 왼발 나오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손 바꿔잡고 그대로 발은 작게, 앞으로 작게 왼손으로 당겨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손으로 앞에서 바꿔서 다시 뒤에서 체인지합니다. 한 번 더. 셋, 넷, 오른손 바꿔잡고 다시 뒤에서 체인지. 자, 그대로 발은 뒤로 빠지면서 파트너 돌려주고 마무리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자, 한 번 더. 그대로 허리선에서 쭉 당겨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바꿔잡고, 자, 다시 셋, 넷, 앞에서 잡고 뒤에서 바꾸고, 셋, 넷, 앞에서 바꾸고 뒤에서 바꾸고 당겨서 돌려주면서 마무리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이어서 십오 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위로 돌려서 파트너 앞으로, 앞으로 가서 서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자, 손을, 왼손을, 오른손을 들어 올리고 왼손을 아래로 파트너를, 파트너 X로 손을 잡아주세요.
셋, 넷은 뒤로, 뒤로 빠지면서 파트너를 당겨서 다섯에 돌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건너가고 어깨선에 올라와 있죠? 자, 셋, 넷은 위로 들어서 다섯에 돌려주세요. 셋, 넷은 위로 들어서 앞으로 살짝 당겨주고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고 다시 한번 들어서 앞으로 살짝 당겨주고 다섯에 돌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그대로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먼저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마무리 발 뒤로 빠지면서 다섯에 파트너 돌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여기까지가 십오 번입니다. 자, 십사 번, 십오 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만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당겨서 돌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대로 앞으로 보내면서 파트너 앞에 쓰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손 크로스해서 잡고 당겨서 돌려주고 건너가세요. 셋, 넷, 돌려주고 건너가고, 셋, 넷, 돌려주고 건너가고, 셋, 넷, 돌려주고 건너가고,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만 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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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지루한 음악에 맞춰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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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돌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십이 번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짝, 쿵짝, 돌고, 하나, 둘. 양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십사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꽈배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돌고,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목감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십이 번 쿵짝쿵짝, 셋, 넷, 다섯, 여섯, 쿵짝, 쿵짝, 다섯, 여섯, 하나, 둘, 팔, 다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십오 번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